네, 이번엔 이번 재난지원금 지급의 단초가 된 노원구민의 주민투표를 주도했던 최나영 노원주민대회 조직위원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최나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주민들의 작은 움직임이 결국 큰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재난지원금뿐만 아니라 지난 이 년간 노원 주민대회로 의견 주시고 주민들 행동 함께해 주셔서요. 많은 변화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작년 주민투표 이 위 차지했던 경비실 에어컨 설치 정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추진이 되고 있어서 올해 여름부터는 많은 아파트 경비 노동자분들 폭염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작은 변화 생겼고요.
예.
전 구민 고용보험 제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희 조직위원회와 노원구청이 협의회 만들어서 정책 설계 중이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고용보험 사각지대에 계신 분들 조금씩 지원할 수 있는 정책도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이번에 서울시와 이십오 개 자치구 재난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 지급이 안 돼서 취지에서 벗어난 점 잠시 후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세금 페이백 정책에 대한 제안으로부터 노원 주민의 제안으로부터 출발해서 서울시 전체 정책에 영향을 미쳤으니까 우리 노원 주민들 굉장히 대단하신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어, 모두 함께 일하고 살고 있는 이웃을 위해서 행동해 주신 주민들께 되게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만 기존 취지와는 다르게 보편 지급이 아니라 선별 지급으로 이뤄집니다. 또 예산 확보도 세금 페이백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요. 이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노원구는 서울시와 이십오 개 자치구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고 나면 남는 예산이 너무 적기 때문에 주민들에게 돌려주기가 민망하다는 입장이에요. 어, 그러나 우리 주민들이 결정해 주신 건 남는 세금이 얼마가 되었건 무계획하게 쪼개어 쓰기보다 우리 주민들에게 돌려줄 것을 요구했고 어, 모두에게 빠짐없이 돌려줄 걸 요구하셨습니다. 설령 그 금액이 진짜 어, 단돈 십 원이라도 주민들은 우리 세금이 허투루 쓰이지 않고 꼼꼼하게 모두에게 돌려주기를 기대하셨던 거고요. 이런 구체적인 문제의식은 돌아오는 액수에 대한 문제만이 아니라 재정 구조와 예산 집행 과정에 대한 전반적인 문제 제기셨거든요. 해마다 상당 금액의 잉여금을 발생시키고 또 주민들은 남은 세금으로 연말에 보도블록을 과하게 갈아엎거나 다음 연도 쪼개쓰기 써버리는 거, 그리고 다른 데 쓸 돈 없다고 핑계대는 나쁜 관성에 대해서 지적을 하셨던 거였기 때문에 어, 주민들이 이제 페이백이라는 모두에게 돌려주라라는 이런 주문을 하셨던 건데 주권자의 명령에 대해서 정책 취지 그대로 실행하지 않고 어, 금액이 적어 돌려주기 민망하다라는 이유로 선별 지원으로 된 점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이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예. 자, 물론 좋은 취지로 시작한 정책이겠지만 어, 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이 포퓰리즘 정책이 아니냐라는 목소리도 많습니다. 어, 주민들의 목소리를 이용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 조직위원회가 재난지원금 지급 정책 자체에 대해서 쟁점을 삼거나 문제 삼은 적은 없고 지금도 그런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것이 포퓰리즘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사실 거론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예.
그거는 뭐 지금이 선거 시기라 예민할 수 있는데 주민들, 시민들께서 평가하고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액수가 적어 주민들께 보편적으로 돌려드리기 민망하다는 대목에 대해서 노원구가 세금 페이백 정책 취지 전혀 이해하고 있지 못하고 아직 멀었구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뭐 재난지원금 금액 규모, 재난지원금 정책으로만 본질을 이해하면 당연히 이제 어 지금 전체 현재 어 예산 집행자들은 생색을 내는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 같고 어 그런 측면에 대해서 문제인식이 있긴 합니다.
네. 네. 자, 실질적으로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한 정책인지 아니면 일회성 정책일지 좀 시간을 갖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위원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최나영 노원주민대회 조직위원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